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팔일 V리그 국내 배구 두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현대캐피탈 대 오케이금융그룹 경기입니다. 현대캐피탈은 직전 경기에서 한국전력을 삼 대 일로 가볍게 잡아내며 육 연승 이후 대한항공에게 패하긴 했지만 최근 여덟 경기에서 칠 승 일 패로 대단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대한항공전에 부진한 오레올이 이날은 이십구 득점, 공성률 오십육 점 팔이 퍼센트로 맹활약을 펼쳐주었고 전광인과 허수봉의 힘도 상당했습니다. 특히 최근 꾸준히 선발로 나서는 이현승 세터의 경기 운영이 상당히 고무적인 상황입니다. 오케이금융그룹은 시즌 성적 팔 승 팔 패로 치열한 삼 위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외국인 선수가 없는 우리카드와 삼성화재에게 패하며 연패를 기록 중인데 특히 직전 삼성화재전에서 일 대 삼 패배를 기록한 점이 아쉽습니다. 시즌 내내 레오에게 너무나 큰 의존을 하고 있고 차지환이 기복 있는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어려운 경기를 하고 있는데 이 옵션 조재성이 병역 비리 문제로 인해 오늘 경기에서는 나설 수 없다는 점은 상당히 치명적이라고 생각됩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지난 일 라운드 맞대결 당시 옥금이 삼 대 영 셧아웃 승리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당시 모든 세트가 이, 삼 점 차 내 접전이었지만 레오와 조재성, 미들블로커 전진선의 활약이 상당히 주요했습니다. 이 라운드 맞대결에서 현캐가 화력에서 압도했지만 마흔 개의 범실을 기록하며 삼 대 이 신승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오늘 삼 라운드 맞대결이 펼쳐지게 되는데 현캐는 최근 오레올과 전광인, 허수봉의 삼각편대의 힘이 꾸준한 상황입니다. 또한 박상하와 최민호가 이루는 센터라인의 경쟁력도 상당히 좋기에 계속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일 위와의 격차가 크고 삼 위와의 격차도 꽤나 크기 때문에 최태웅 감독이 중간중간 로테를 돌리며 실험적인 운영을 할 수도 있다는 점은 변수가 될 수 있겠습니다. 옥금은 금일 경기에서 조재성이 나서지 못하는데 전력이 떨어지게 되는 점은 분명합니다. 결국 또다시 레오에게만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일주일간 세 경기를 치른 체력적인 부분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현캐의 기세와 경기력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현대캐피탈이 핸디캡 승리까지 가져갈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됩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두 번째 경기는 페퍼저축은행 대 아이비케이기업은행 경기입니다.
페퍼저축은행은 직전 지에스칼텍스와의 경기에서 영 대 삼 셧아웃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이날도 니아리드는 육 득점, 공성률 이십칠 점 이칠 퍼센트로 부진했고 팀 내 최다 득점인 십 득점을 기록한 이한비 역시 공성률 삼십사 점 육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경기마다 한 세트씩은 따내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시즌 초중반이었으나 최근 세 경기에서는 모두 셧아웃으로 패하면서 그마저도 쉽지 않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비케이기업은행 역시 직전 흥국생명과의 경기에서 영 대 삼 셧아웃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어려운 상대들을 만나며 삼 연패까지 하면서 분위기 또한 좋지 않은 모습인데 라이트에서 김희진이 시즌 내내 기복을 보이고 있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됩니다. 그래도 오늘 경기에서는 상대의 수비 라인과 블로킹 라인이 워낙 좋지 않기에 반등을 해줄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보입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양팀 모두 나란히 연패를 기록하고는 있지만 체급 차이는 분명히 있는 금일 경기라고 생각됩니다. 최근 페퍼는 니아리드가 연속적으로 부진한 상황에서 이한비, 박은서도 기복이 꾸준한 모습입니다. 또한 새롭게 팀에 합류한 리베로 오지영이 오늘 데뷔전을 치를 예정인데 아직 팀에 녹아들 시간이 부족했고 이번 시즌 지에스칼텍스에서도 입지가 좁아지고 있었던 상황이라는 점을 감안해본다면 오지영의 가세로 드라마틱한 반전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기업은행은 오늘 경기에서 반드시 승리를 챙겨치고 나가야 할 타이밍이라고 생각됩니다. 또한 지난 인삼전 이후 훈련보다는 휴식에 초점을 뒀고 직전 흥국생명전에서는 셧아웃 패배로 이르게 경기가 종료되었었던 만큼 어느 정도 피로도 회복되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김하경 세터 또한 시즌 초반보다는 나아진 경기 운영과 토스를 보여주고 있어 레프트진과 센터진도 보다 쉬운 경기를 가져갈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승점 삼 점이 필요한 기업은행이 분위기를 끌어올려 핸디캡 승리까지 가져갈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십이월 이십팔일 V리그 국내 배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